아, 여기 티켓 값이 어, 십 디나르인데 카메라 찍으면 일 디나르 더 내려가네요. 그러니까 총 카메라 들고 들어가면 십일 디나르. 아, 여기 지금 들어왔는데 진짜 뭔가 이 오래된 느낌이 물씬하네요. 그러니까 이, 이게 대략 이천 년 전에 세워졌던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한니발이 지고 그 다음에 전쟁 한번 또 했잖아요. 카르타고랑, 카르타고랑 로마랑. 그리고서 카르타고가 지고 그때 이후에, 그때 이후로 로마가 정복을 했는데 그때 이후에 아마 세워진 것 같죠. 하여튼 여기가 보존이 가장 잘 된 콜로세움이라고 하네요. 근데 아무도 없네요. 제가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, 여덟 시 반인데 이게 너무 일찍 와서 그런가? 이게 아무도 없네요. 와, 와, 여기 진짜 멋있네요. 와. 그러니까 여기가 아마 그러면 그 검투사들 <clears throat> 대기하고 출동하던 뭐 그런 곳이겠죠? 아, 관광객이 있네요. 여기 지하에도 있고, 지하에도 지금 사람이 있고. 근데 그 영화에서 보-, 보던 것만큼 이게 규모가 크진 않은데, 그럼 영화는 이거 어떻게 찍은 거죠? 아니, 이거 무거워도 카메, 이거 삼각대랑 비디오에도 들고 오길 참 잘했네요. 아, 여기 근데 실제로 이게 다 보니까 진짜 오래되고 그 고풍스러운 느낌이 진짜 강하네요. 뭐 로마 콜로세움은 안 가, 제가 안 들어가 봐서 모르지만 확실히 이게 보존이 참 잘 된 것 같긴 해요. 이쪽이 계단인가 보네요.
아이고, 여기 스탠드 가장 높은 곳에 왔습니다. 생각보다 작은데요. 여기서, 여기서 그러니까 검투사가 싸웠다는 거 아니에요. 글래디에이터 여기서 찍었다고요? 영화는 무지, 무지하게 커 보이던데. 하여튼 그 시절에 이렇게 이 정도로 규모 지-, 지은 거 보면 대단하긴 하네요. 이게 잘 보면은 이 튀니지가, 어, 지금은 북아프리카에서 워낙 큰, 사, 큰 나라들 사이에 껴있어서 존재감이 없는데, 알고 보면 아프리카 대륙에서 꽤 나름 의미가 있는 나라 같아요. 어, 아프리카란 말이, 어, 튀니지 때문에 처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로마 사람들이, 로마인들이 튀니지를 아프리카, 튀니지가 있는 땅을 아프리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그 저 글래디에이터 그 전투씬 마지막인가? 하여튼 끝날 때쯤에 보면은, 어, 스키피오 나오잖아요. 스키피오 그때 <clears throat> 그 영화에서 보면은 스키피오라고 소개를 하는데, 그때 스크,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라고 하, 하, 하던 게 제가 기억이 나는데, 그 아프리카누스가 그 한니발 이겼다고 그거에 대한 공으로 붙여준 이름인데, 그 아프리카누스라는 뜻이 아프리카를 정복한 사나이 뭐 그런 뜻이라고 하네요. 아, 이거 좀 공부를 좀 하고 왔어야 좀 별로 할 말이 없네요, 여기서. 영화에서 보면은 여기서 검투사들이랑 뭐 동물들 여기서 대기하고 딱 여기서 나가잖아요. 진짜로 딱 여기서 있다가 나갔을 것 같아요. 이거 뭐라고 쓴 거야? 나스리? 저건, <laughs> 저건 맨시티의 나스리인가? 아, 이 굴은 키가 되게 낮아갖고 제가 지나갈 때 약간 좀 줄여야 되네요, 키를. 아, 이 돌이 두들겨 보니까 이게 단단한 돌이 아니네요. 약간 좀 푸석푸석한 돌.
아, 지하는 여기 내려가네요. 와, 입구 되게 좁다. 아, 이거 빛이군. 아, 이거 등이구나. 아, 여기 지하에는 진짜 으스, 으스, 으스스하네요, 지하가. 이쪽, 여기 바닥에는 이 모래가 좀 깔려있고, 아, 이런 데가 여기 죄수들 있던 곳인가 보죠. 여기 지하는 이 채광이랑 그리고 또 적절하게 조명을 좀 쳐놔서 뭔가 더 분위기 있게 살려, 살린 것 같아요, 이 지하는. 여기 진짜 좁다, 근데. 여기도 보면 이렇게 낙서한 사람들이 많군요.
이 엘젬은 딱 이 콜로세움만 보러 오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보면은 뭐 더 이상 이렇게 볼 것은 없다라고 하는데, 근데 이 콜로세움만 보러 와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여기가 실제로 와보니까 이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르네요. 느낌이, 여기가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. 실제로 와서 보니까. 그리고, 어, 여기 저처럼 그 Gladiator 재밌게 보셨던 분이라면은, 어, 더 흥미로운 곳 같아요. 그 생각보다 규모는 좀 작네요. 저는 좀 더 클 줄 알았는데. 어, 이 두 사람들은 이 동네 백, 동네 백수네요. 아니, 근데 여기 무슨 이렇게 벽에 이렇게 낙서를 많이 해, 세상에. 벽에 낙서가 없는, 없는 곳이 없네요. 와, 씨. 이 밖에서 보는 외관도 멋있네요. 이쪽은 좀 하여튼 나중에, 어, 여기가 지금 들어간 입구인데요. 나중에 혹시 튀니지나 오시게 되면 엘젬에 오셔서 여기 콜로세움 한번 구경해 보세요. 꽤 좋네요. 예, 콜로세움 또 바로 앞에는, 어, 기념품 가게들이 있고요.